안녕하세요, 욤꼼이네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쌍둥이 산모님께서 보험 관련 정보를 여쭤보셔가지고 부랴부랴 쌍둥이 출산과 육아 꿀팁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도 아직 갈 길이 먼 초보 쌍둥이 엄마지만 제가 지금까지 느낀 경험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준비를 해봤어요. 내용이 길어질 것 같아서 1편과 2편에 나누어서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번 1편에서는 출산병원 선택에 대한 저의 생각과 제가 가입한 태아보험 및 혜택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우선 임신 준비를 난임병원에서 했었고요. 임신 후에도 임신 전에 다녔던 난임 여성병원에서 쭉 정기검진과 진료를 봤었어요. 보통은 8에서 9주 혹은 그 이후 주수가 되면 쌍둥이 임신 같은 경우에 고위험에 속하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께서 난임병원 졸업을 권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던데, 제 담당 의사 선생님은 그런 말씀이 없으셨고, 저도 그 담당 의사 선생님 자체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딱히 큰 병원으로 전원할 생각은 하진 않고 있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현재 쌍둥이 임산부시라면 저는 대학병원 전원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임신 초기부터 이벤트가 정말 1도 없었거든요. 임당 검사에서 재검 뜬 거 외에는 임신 초기부터 피비침이라든지 출혈, 복통 전혀 없었고, 해외여행도 2번, 국내 여행도 굉장히 자주 다닐 만큼 제 건강에 자신이 되게 있었거든요. 제가 자궁수축으로 입원하기 바로 전날에도 29주에 태교여행을 갔었단 말이죠. 휴직 후에는 임산부 요가도 다니고 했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갑자기 자궁수축이 시작이 되고 여성병원에 입원한 후에는 혈압이 140에서 160까지 치솟는 임신 중독이 오게 될 줄은 정말 정말 꿈에도 몰랐거든요. 제가 노산에 속하는 나이이고 또 쌍둥이 임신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제 건강에 자신만만했던 거죠. 저처럼 그 임신기간 내내 건강한 산모들도 갑자기 찾아올 수 있는 게 바로 임신 중독과 자궁 수축이에요. 특히 제가 입원했을 당시에는 의료 파업 때문에 대학병원에 진료 보는 것조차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사는 충청, 충남권의 대학병원 모두 전원을 거절당했었거든요. 겨우겨우 담당 의사 선생님이 백방으로 알아봐 주셔서 삼성서울병원으로 전원을 해서 출산할 수 있었어요. 근데 되게 바보같이 임신 20주쯤에 대학병원에 차트를 만들어 뒀었어요, 사실. 근데 만들어 뒀었는데 대학병원에서 진료를 본다는 거에 대해서 뭔가 막연하게 꺼려지더라고요. 초음파 영상 같은 것도 못 남기고 또 대학병원은 뭔가 더 진료를 볼 때 딱딱할 것 같은 느낌 때문에 그냥 원래 다니던 여성병원을 계속 다녔거든요. 왜냐하면 그쪽에 조리원도 예약을 해뒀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냥 당연히 거기서 아이를 낳고 조리원에 갈 줄 알았던 거예요. 자궁수축이나 임신 중독 모두 정말 바로 급격하게 상태가 나빠질 수 있고 또 산모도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큰 병원에서 다양한 과와 협진을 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춘 대학병원에서 진료를 보시는 것을 개인적으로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쌍둥이는 조산할 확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우리 아기들이 37주에 잘 태어나면 좋겠지만 그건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고 또 신생아 중환자실 NICU에 자리가 두 자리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주수가 되시면 대학병원으로 전원하셔서 NICU 자리 확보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도 저희 엄마는 그때 계속 여성병원에서 그 라보파 맞으면서 버텼으면 정말 위험했을 것 같다라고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정말 아찔했다고 많이 말씀하세요. 저도 입원할 때는 정말 힘들었는데 큰 병원에 막상 입원을 해 있으니까 사실 마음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태아보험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도 전문가는 아니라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지는 못하지만 제가 받은 보험 혜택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저는 코엑스 베이비페어에 갔었어요. 그때 아는 동생이랑 같이 갔었는데 보험 관련해서 상담을 받고 싶다 생각은 했었지만 생각보다 거기 분위기가 너무 복잡하고 사람도 많고 되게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일찍 집으로 갔는데 같이 갔던 동생이 너무 괜찮은 보험 담당자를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럼 소개를 시켜달라 해서 소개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게 지금 제 보험을 설계해 주신 담당자분인데 알고 봤더니 이제 쌍둥이 보험을 전문적으로 설계를 해주시는 분이더라고요. 보험은 태아보험과 산모특약 이렇게 들 수가 있는데 단태아는 제가 잘 모르지만 쌍둥이 같은 경우에는 보험 받을 수 있는 혜택도 굉장히 한정적이고 보험 가입 자체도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한 개의 보험사에 가입을 하는 게 아니고 두 개사 이상의 설계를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지금 H사와 HG사 보험으로 가입을 했는데 제가 가입한 HG사 보험은 판매가 중지되었다고 해요. 쌍둥이 산모분들 태아보험과 산모특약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꼭 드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까 병원 이야기와 비슷한 맥락인데요. 우리 아기들이 아무 이상 없이 건강하게 정상 주수에 태어나면 가장 베스트고 좋지만 아무도 그건 장담할 수가 없잖아요. 저희 아기들처럼 신생아 중환자실에 갈 수도 있고 뇌출혈이나 기타 진단을 받을 수 있거든요. 또 고혈압이나 임신 중독처럼 산모에 관련된 질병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주의하실 점은 산모특약 같은 경우에는 임당 검사 전에 가입하시는 게 좋아요. 쌍둥이 태아보험 같은 경우는 20주 이후에 심사가 들어가는 보험사가 많다고 해요. 대신에 가입을 22주 6일까지는 완료를 해야 된다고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정밀검사 결과지를 요구받았기 때문에 22주 6일이 되기 전에 정밀검사를 진행했고요. 그 정밀검사 결과가 이상이 없어야지 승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상이 없었기 때문에 승인을 받을 수 있었어요. 이때 제가 요구받았던 서류에 대해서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때 당시만 해도 저는 그 임신성 당뇨 검사 전이었고 정밀검사도 우리 아기들 특이사항이 없었기 때문에 무사히 제출했고 두 개사 모두 보험 가입이 되었습니다. 임당 관련해서는 제가 왜 임당 전에 산모특약이 드시라고 하냐면 임당 재검이 뜨면은 산모특약에 가입이 안 된다고 해요. 이거는 제 담당자분이 설명을 해주신 거라 정확한 거는 이제 설계사분과 상담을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담당자님 추천으로 응급제왕뿐만 아니라 선택제왕 같은 경우에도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별도의 보험도 가입을 해뒀어요. 선택제왕절개를 했지만 두 개사 보험에서 총 165만원 보험금을 지급을 받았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 아기들 태아보험으로 받은 혜택도 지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저희 쌍둥이들 앞으로는 매달 보험료가 11만원 정도 나가도록 설계를 해놨습니다. 여성병원에 입원했을 때 비용도 보험으로 일부 지급을 받았는데 우선은 그걸 제외하고 대학병원 서류만으로 받은 금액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우선은 이제 H사에서 산모특약으로 45만 1,000원 입원비에 대해서 받았고요. 그리고 쌍둥이 임신 5300 코드로 지급을 받았습니다.
첫째는 어린이 종합보험 32만원, 실비로 76,000원, 그리고 둘째는 어린이 종합보험에서 중환자실 입원비 64만원, 이때 코드가 저체중 출산아 P07 하나였어요. 실비에서 18만 6천원, 그러니까 H사에서 제가 산모특약과 첫째, 둘째 어린이 보험 실손으로 받은 총액이 167만 4천원 정도 됩니다. 이어서 HG사에서 종합보험으로 받은 금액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저는 중증 전자간 진단코드 5141로 52만원 받았고요. 쌍둥이 임신 수술로 20만원 해서 총 72만원을 먼저 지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첫째는 입원 비용으로 168만원을 지급받았는데요. 현재 뇌출혈 코드인 P052와 심장 관련 질환에 대해서는 검사 결과지를 따로 요청을 하셔서 제가 다음 대학병원 방문이 내년 3월이라서 그때 서류를 받아서 전달 드릴 건데요. 뇌출혈 같은 경우 진단금이 200만 원이고 심장과 관련된 진단금이 아마 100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약 300만 원 정도가 추가로 지급될 것으로 보이고요. 둘째는 저체중 출산아 P071 진단으로 100만 원, 저희 둘째가 2kg 미만이었기 때문에 진단을 받았고요. 그리고 중환자실 입원으로 해서 추가로 317만 원, 그래서 둘째로는 417만 원을 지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HG사에서 제가 현재 받은 금액은 585만 원. 여기 아까 말씀드린 뇌출혈과 심장 관련 진단금은 제외되어 있어요. 그래서 토탈로 봤을 때 제가 H사와 HG사에서 받은 보험금은 약 750만 원 정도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왕절개 비용과 여성병원 입원 당시에 받은 보험금, 그리고 저는 회사에서 출산과 관련된 단체 보험 특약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금액까지 다 했을 때 보험으로 제가 혜택을 받은 금액은 1,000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우리 아기들 NICU 실제로 나온 비용은 제가 여기 카드 띄워놓을게요. 그 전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병원과 보험에 대해서 저희 개인적인 생각과 실제 받은 금액을 공유해드렸어요. 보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알아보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제가 쌍둥이 육아를 하면서 유용하게 썼던 아이템이나 아니면 육아 관련 꿀팁에 대해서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